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국민 65.7%는 김건희 집안 소유의 땅이 근처에 있는 것을 알고서 종점을 변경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네, 그래서 국토교통부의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과 관련해 응답자의 65.7%가 김건희 여사 집안 소유의 땅이 근처에 있는 것을 알고 종점을 변경했다, 이 의견에 동의했다라는 것입니다. 22.1%는 김건희 여사 집안 소유의 땅이 근처에 있는 줄 모르고 종점을 변경했다, 이렇게 의견을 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22.1% 대 65.7%가 나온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여론조사를 여론조사 꽃에서 여론조사를 실시했고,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여론조사를 발표했습니다. 네, 그래서 국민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김건희 이 윤석열 지지자들, 네, 뭐 지지율이 지금 뭐 한 30 초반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이 의혹을 가질 수 있다, 이러한 진단이 가능한 정황이죠. 그래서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정조사를 빠르게 진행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전에도 여론조사에서 보면은 양평고속도로 논란의 김건희 일가 특혜 응답 60.9%가 이렇다라고 답변을 한 바 있어요. 이때도 뉴스토마토가 미디어토마토에 의뢰해서 여론조사를 실시했죠. 여기서도 60.9%가 김건희 일가 특혜다 이렇게 응답을 했는데, 지금 이 여론조사 같은 경우가 이제 7월 17일, 이때가 7월 14일 비슷하죠. 네, 이때도 지금 국민들 65.7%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문제가 될 거예요. 이게 뭐 부부니까 경제적 공동체로 당연히 엮일 수밖에 없는 거죠. 과거에 최순실, 박근혜 경제적 공동체로 엮여가지고 결국에는 탄핵 상황까지 가게 되는 그러한 정황들이 발생이 됐는데, 지금 이 국민 65.7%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우리 국민들이 이 교육 문제하고 이런 부동산 문제에 굉장히 민감합니다. 그리고 부동산 전문가들이에요, 우리 국민들이. 당연히 이제 고속도로가 왜 종점이 변경됐느냐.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은 왜 변경됐느냐, 누가 변경시켰냐, 이유가 뭐냐, 이 부분이죠. 여기에 대한 이제 국민들의 의혹과 분노가 올라오게 되는 거고, 이 국정조사가 전개가 되면서 결국에는 이게 경제적 공동체로 엮여가지고 결국에는 윤석열 탄핵 하야 퇴진 목소리가 더 높아지게 될 것이다. 그리고 검찰 입장에서는 이재명 체포를 서두르게 될 겁니다. 그런데 최후 승자는 내각제 세력이 될 거다. 그래서 내각제 세력은 계속해서 윤석열 하야, 그리고 탄핵 뿐만 아니라 임기 단축, 퇴진, 질서 있는 퇴진, 그리고 명예로운 퇴진을 요구하게 될 것이다. 저는 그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.